지금부터 6월 18일 영천교회 속회, 각 속회 예배를 드리도록 합니다. 사도신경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9장입니다. 449장 예수 따라가며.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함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사랑의 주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코비드로 인하여 어려운 가운데서도 영상을 통하여 속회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저희들에게는 큰 위로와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속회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 서로 사랑하며 우리들의 마음을 주님의 거룩하신 가정으로 묶어주옵소서. 언제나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심을 기도드립니다. 그리하여 여러 가지 문제로 기도하는 우리들의 기도가 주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배를 인도하시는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며 주시는 말씀에 우리 모두 말씀을 깨닫고 은혜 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의지하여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8절로 30절까지 있는 말씀을 오늘도 드라마 성경으로 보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laughs> 읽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오늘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에 한 관리가 <laughs> 찾아왔습니다. 다른 복음에 보게 되면 한 젊은이가, 청년이 와서 물었다고 얘기하는데 이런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 얻을 수 있습니까? 영생 얻는 길. 여러분 어떻습니까? 영생 얻는다는 그런 질문, 이것 참 너무 귀한 질문이죠. 철학적인 질문이고 그다음에 종교적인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마 이런 질문은 아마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질문을 던졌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제 다른 복음서와 함께 이렇게 좀 말씀을 나눌 때에 주님, 너 계명을 지키냐? 그런 얘기를 해요. 너 계명 지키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아주 자신만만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계명을 잘 지키고 있다. 18장 21절 말씀, 여짜오되 이것을 내가 어려서부터 잘 지켰나이다. 잘 지켰나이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계명을 <laughs> 빈틈없이 지켰다는 겁니다. 흠이 없다 그런 얘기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관리, 이 젊은이가, 이 젊은 관리라고 하는 게 더 좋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관리에게 말하기를, 야, 근데 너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그게 뭐냐? 22절에 보게 되면 너 있는 재물을 다 팔아서 누구한테 주라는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요, 이 부자였으므로 오히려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예, 아멘 하지 못하고 근심하면서 돌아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게 있어요. 예수를 만나면 기쁨과 감격과 그다음에 감사가 넘치어야 되는 건데 이 사람은 오히려 근심 중에 <laughs> 돌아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가지고 예수님이 이렇게 재해석을 해주시는 거예요. 부자가 천국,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기보다도 어렵다.
여러분, 이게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듣는 사람들이나 제자들도 그러잖아요. 그럼 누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사람으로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신다. 하나님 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럴 때 제자인 베드로가 우리는 다 버렸습니다. 가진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야, 그렇게 버리고 나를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는, 야, 그들에게는 어떻다는 겁니까? 이제 30절에 보게 되면 현세 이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 다 함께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제가 <laughs> 이런 질문을 먼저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영생 얻는 길이 뭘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나 다 알고 있죠. 영생은 천국 가는 모든 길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 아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학식도 아닙니다. 우리는 온전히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얻는 하나님의 축복 선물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율법을 잘 지키게 되면 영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오늘 이 관리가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 다 지켰습니다. 다 완벽합니다. 야, 이렇게 잘 지키는 그런 자들에게 어떻게 영생이 있는가 없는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여러분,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정리하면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자에게 영생이 있습니다. 레위기 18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지켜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슨 말이에요? 율법을 잘 준행하고 지키면 너희가 산다. 생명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은 뭡니까? 율법을 지키는 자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이게 우리가 주제잖아요. 율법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다. 왜 그러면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는가 하는 이유를 정확히 알면서 이제 하나님 은혜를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신명기 21장 26절에 보게 되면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온전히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우리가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키면 사는데 우리가 인간이 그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면 <laughs> 저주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모든 계명의 하나하나 10가지 계명을 잘 보아도 여러분 가장 쉬운 계명이 어떤 계명이겠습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이 쉬운 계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이게 어떻게 보면 쉬운 계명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게 우리가 온전히 지켜집니까? 이게 그래서 우리가 저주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 없어요. 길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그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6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 이처럼이 뭡니까? 죽기까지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뭐가 있다 그랬어요? 영생, 생명이 있다, 영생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한 교훈의 내용을 잘 보게 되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영생을 얻는 모든 길, 내가 믿음의 길을 따라가는 모든 길, 여기에는 한번 따라합시다. 대가를 지불해야 한다. <laughs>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그 대가를 지불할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의 계명을 통해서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모든 관점으로 봐도요, 여러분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 뜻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 여러분 깊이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거기에는 엄청난 대가를 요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냥 쉽게 그냥 내가 하나님 사랑해요 그런 정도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우리 몸이 얼마나 사랑합니까? 나를. 내가 조금만 피 어디 칼로 베어도 아파서 난리를 치고 그러지 않습니까? 조금만 여러분들의 몸살 기운만 있어도 어떤 때는 그냥 그걸 비미 삼아가지고 그냥 온통 다 가정이 들썩들썩 하는 경우를 보지 않습니까? 그만큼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그만큼 사랑하는 만큼 그를 위해서는 희생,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뭐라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8장 29절에 보게 되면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우리 하나님께 예수님 말씀하실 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 버린 자. 베드로가 그렇게 우리는 다 버렸다고 말할 때에 우리 예수님께 말씀하실 때에 너희들이 이렇게 버린 자에게는 이런 영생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 버리는 일, 이것이 대가 지불이죠. 그 다음에 오늘 예수님은 더 엄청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이 땅에서 재물이 넉넉한 것, 그것이 왜 그 재물이 어떻게 쓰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선한 쪽으로, 이웃을 섬기는 쪽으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쌓아놓는 거, 그게 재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재물을 풍성히 주시면 어디 있다는 거예요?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라라. 그 말의 의미는 그만큼 그들과 함께 어려움을 같이 나누라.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영생 얻는 모든 길, 정말 내가 예수를 믿었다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내가 예수를 믿고 영생 얻는 모든 그 길에, 그 나가는 모든 길에는 뭐가 있어요? 그만한 대가 지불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결론의 말씀을 짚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은 영생 얻는 참된 제자의 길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율법을 잘 지킨다고 자랑하고 있고 그냥 내가 긍지를 가지고 있는 것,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내가 잘 지켰다고 그냥 어디서 이렇게 자기를 야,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자랑하는 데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정말 율법의 정신, 우리 하나님께서 율법의 정신을 주신 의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그곳에 이웃에게 베푸는 그곳에 율법의 깊은 뜻이 있는데 그 뜻을 잘 실행하는 사람, 그것을 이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겁니까? 그 사람에게 영생의 생명의 은혜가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철저한 자기 포기에 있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영천의 모든 성도들이 비록 영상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오늘도 주신 하나님 말씀 깊이를 잘 깨닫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놀라운 복된 자리에 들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영상에 나와 있는 기도 제목들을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쭉 읽고 함께 기도하시고요. 병든 자, 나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꼭 잊지 말 것이 있습니다. 영적인 어두운 문제를 볼 때에는 정말 내가 눈물로 <laughs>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의 은혜와 깊이 있는 삶을 나누어야 됩니다. 이런 삶을 위해서 간절히 함께 시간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큰 영광과 능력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관리가 찾아왔습니다. <laughs> 젊은이가 찾아왔습니다. 영생을 얻는 길이 무엇입니까? 물을 때 주님은 분명하게 영생 얻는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날 동안에 우리는 항상 내 스스로 자랑합니다. 나는 이것을 잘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배를 빠지지 않습니다. 나는 십일조를 잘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거 잘하고 있습니다 하고 자랑하고 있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정말 율법의 정신을 바로 이행하고 있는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가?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런 질문에 바로 내가 대답하고 아버지 뜻을 바로 이행할 수 있는 복된 종들의 삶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영상에 나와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적인 침체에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런 모든 자들이 놓이는 모든 자들이 정말 주 앞에 나와 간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깨어서 이 어두운 때를 이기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도와주시고 모든 성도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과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어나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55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우리 찬양 드리시면서 우리 준비하신 속회 예물도 정성껏 봉헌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의 평강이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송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님 고맙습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속회로 모이는 것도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말씀을 배우는 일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주께 영광 돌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주신 말씀을 마음에 깊이 깨닫고 정말 영생 얻는 복된 삶으로 참 만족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봉헌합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주의 생명력과 능력이 넘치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님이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주의 날개 아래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종들의 가정을 축복합니다. 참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 모든 가정 위에 우리 주의 돕는 은혜의 손길 안에서 가정에 주님 문제가 해결되게 도와주십시오. 항상 성령이 능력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기쁨과 감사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드린 손길 위에 주의 복이 함께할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무더운 여름을 잘 지내고 계시죠? 여러분 스스로 자기를 축복하세요.
사랑한다. 자기 이름 부르면서 야, 영원아 사랑한다 하고 주의 축복을 항상 기대하며 살길 바라고, 이 무더운 여름일수록 주의 은혜를 더 간절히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령 강림 절기를 보냅니다. 계속해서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우리 복 있는 영천의 성도가 다 되기를 바라고, 우리 속회 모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길 바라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지난번에 영상을 한번 잠깐 보았던 거 하나 있잖아요. 코로나 할머니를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보시면서 그렇구나, 이 코로나 시대에 내가 나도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들을 좀 마음에 가다듬고 또 이웃들에게 좀 이렇게 전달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아마 제가 기도하면서 날짜를 정하겠습니다만 다음 주가 아니면 다음 주 정도 되면 이 무더운 여름에 우리가 영상으로 이게 전도하는 메시지 하나를 영상을 보내드릴 겁니다. 그런 영상을 주일날 보고 다 속도원들에게 보내주게 되면 내가 전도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그런 영상을 보내주고 함께 기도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지혜 있는 깨어있는 영천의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 우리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